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FIDE 그랜드 스위스에서 경기 하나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란 출신의 두 명의 선수가 1번 보드에서 맞붙게 됐어요. 자, 두 선수는 그 2라운드까지 이전 전승을 거두면서 자, 일단은 맞대결을 펼치게 됐고, 이란을 뭐 비롯해서 지금 중동 국가에서 막 월드 클래스 선수들도 나오고 하면서 좀 인기를 끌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 다음에 실제로 2023년도 있었던 그 항저우 그 아시안 게임에서 이란 팀이 금메달을 땄습니다. 자, 근데 금메달을 딴 것만 해도 뭐 대단한 건데, 근데 뒤에 있는 팀들이 더 놀랍죠. 자, 2022년도 올림피아드에서 우승을 했던 우즈베키스탄이 3등이고, 그리고 2024년도 올림피아드에서 또 우승을 했던 인도가 2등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거는 이 스쿼드에 피로우자까지 포함이 돼 있었다 그러면 뭐 거의 올림피아드 그러니까 우승 후보급의 멤버가 아닌가 또 싶기도 하네요. 자, 근데 지금은 이제 피로우자가 2021년도에 프랑스로 연맹을 옮기면서 자, 일단은 좀 다른 팀에서 뛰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아마 두 선수가 나이 차이도 크지 않기 때문에 좀 친분이 있었으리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뭐 그 피로우자 관련해서 뭐 간단하게 히스토리를 얘기를 하자면 2019년도에 그러니까 피로우자가 막 그 블리츠, 그러니까 체스닷컴 블리츠에서 막 히카루랑 5대5 싸움을 하고 그러니까 이러면서 좀 주목을 받았거든요. 자, 그리고 2019년 이제 말에 있었던 그러니까 월드 래피드 앤 블리츠 대회에 그러니까 피로우자가 이제 출전을 하려고 했는데, 자, 근데 이제 이란 연맹에서 그 정책을 발표를 합니다. 자, 뭐였냐면 지금도 그쪽 지역에 그 종교적인 어떤 분쟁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스라엘 선수들과 경기하지 말라는, 그러니까 이제 그 정책이 좀 내려져요. 자, 그 말은 대회 출전하지 말란 뜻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피로우자가 싫어, 나 나갈 거야 해서 이제 연맹을 이제 뛰쳐나갑니다. 자, 그래서 연맹을 <laughs> 탈퇴하고 이제 FIDE 깃발을 사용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무적인 상태인 거죠. 자, 하면서 이제 경기에 나가게 됐고, 결과적으로 그 대회에서 래피드에서 은메달을 목에 걸었고, 또 블리츠 대회에서 7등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좋은 성적으로 또 마무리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로 이제 이민을 가게 되면서 이제 거기에 머물고 그러니까 생활을 하다가 결과적으로 2021년도 그러니까 프랑스 그 연맹에 뭐 어떤 제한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자, 그쪽으로 연맹을 옮기게 됐습니다. 자, 뭐 당시에는 미국 쪽에서 영입을 한다 어쩐다 이런 얘기도 좀 있었거든요. 자, 근데 제가 예상하기로는 아마 실질적인 제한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전까지의 어떤 행보를 봤을 때는 뭐 금전적인 보상이나 이런 걸 제안을 했을 것 같은데, 근데 아마도 피로우자가 이후 뭐 그 파리에서 패션 디자인을 그러니까 전공하고 하는 걸 봤을 때는 약간 좀 유럽에 남고 싶고, 그다음 또 프랑스에 거주하고 싶은 그러니까 선수 의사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는 지금 프랑스 지금 대표해서 경기를 하고 있는데, 자, 근데 또 아이러니하게도 <laughs> 또 프랑스 국가대표는 안 해요. 그러니까 아마도 자신의 뿌리가 다른 쪽이기 때문에 뭐, 그러니까 자신 뭐 이란 선수들과 다시 경기하는 것도 뭐 싫었을 수는 있는데, 프랑스의 대표 뭐 주장이라고 할 수 있는 MBL이 좀 올림피아드에 나와달라 요청을 했는데, 자, 그걸 단칼에 거절해 버렸다고 하죠.
근데 피로우자가 뭐 인터뷰하는 내용을 봐도 그렇고 개인주의적인 좀 성향이 좀 강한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이란의 출신의 이 두 선수가 1번 보드에서 맞붙게 됐고요. 자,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E4, C5 Sicilian Defense로 들어갔고요. 자, 나이트 전개되고 D6 계열이 선택이 됩니다. 그 다음에 폰 교환되고 나서 자, 여기 선택한 라인은 A6 나이돌프였어요. 자, 이거는 이제 흑이 택할 수 있는 Sicilian에서 굉장히 좀 공격적인 옵션이다, 이렇게 평가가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파르한 막수둘루가 좀 굉장히 좀 선이 굵고 좀 굵직굵직하게 그러니까 좀 이제 힘 있는 플레이를 좀 많이 하거든요. 자, 나이돌프가 선택이 된 모습이었고요. 자, 피로우자는 비숍 E3로 대응을 합니다. 자, 이거는 E5를 허용하고선 그러니까 플레이를 하겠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F3 같은 수로 자, 구조 잡아놓고 자, 퀸 D2, 퀸사이드 캐슬링 이렇게 가면서 이 킹사이드 쪽에서 이제 그 승부를 보는 그러니까 English Attack을 선택했다. 이렇게 이제 이해가 되겠네요. 자, 여기는 E5로 나이트를 밀어내버렸고요. 자, 그 다음 비숍 전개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백이 H3를 선택하게 되는데 요거는 약간 틀어졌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보통 이 G4 칸에 대한 컨트롤을 그러니까 F3를 이용해서 하는 편이거든요. 자, 근데 H3도 뭐 사실 목적은 뭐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뭐 이 나이트라든지 이런 걸 이제 막는 한편 또 자신의 폰 전진을 준비를 하는 거니까요. 자, 그럼 이제 비숍 E6 전개하면서 이 폰 구조의 어떤 구멍이라고 할 수 있는 자, E6 칸을 컨트롤 해줬고요. 자, 퀸 D2 되고 나서 서로 간의 캐슬링이 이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전형적인 English Attack 싸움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 서로 간의 반대 캐슬링이 됐고, 그 다음에 이 서로 간의 이 반대 측면에서의 이 확장이 좀 이루어지면서 경기가 진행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흑도 약간 좀 사이드로 들어가는데 여기서 A5가 선택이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주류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조금 더 그 전략 방향성에서는 그러니까 B5가 자연스럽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B5가 되고 백은 G4로 올라가서 서로의 측면에서 이제 확장을 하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가 조금 더 자연스럽다 볼 수 있는데, 근데 여기서 A5가 되면서 경기가 약간 틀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A4가 위협으로 걸리죠. 자, 그렇다는 건 상대 A4를 끌어낼 수 있는 거긴 한데, 근데 이렇게 되면 B5 전진은 사실상 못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말은 이 퀸사이드에서 그러니까 흑이 확장을 이제 할 수가 없다라는 뜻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흑이 좀 손해보는 것도 있을 텐데, 자, 그럼에도 상대 A4를 끌어들여놨기 때문에 B4 칸을 쓰면서 이제 플레이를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어요. 자, 나이트가 A6 칸 오면서 이후 이제 B4 칸 전초 기지로 확보해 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하나를 잃고선 그러니까 다른 하나를 얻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 다음 또 한 가지로 이게 A4가 당장으로선 잘 지켜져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나중에 룩 희생이라든지 이런 데 좀 취약할 수는 있거든요. 자, 지금 룩으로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교환하고 나서 뭐 가령 그러니까 이제 폰 구조를 망가뜨릴 수 있다 그러면 더더욱 좋고요. 자, 이러면 A4도 사실 약하고 또 E4까지도 또 공략을 당할 수 있는 또 상황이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확장보다는 이제 또 기물의 활동성을 가지고서 흑이 풀어가고 있다. 이렇게는 이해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피로우자가 여기서 F4로 올라가면서 자, 중앙에서 압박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H3를 앞서 했던 이유가, 그러니까 F3가 아니라 이 H3를 했던 이유가 이 F4 전진을 계속 계획하고 있지 않았나 싶긴 하네요. 자, 룩이 C8칸에 오면서 자, 전술적인 위협이 걸립니다. 자, 지금은 이제 킹과 이 마주보고 있는 상태죠. 자, 지금 앞에 폰들과 기물이 꽤 있는 듯 보여도, 근데 사실 이 폰은 그러니까 비숍과 나이트 교환되면서 끌려갈 수 있는 이런 이제 상황이 되거든요. 자, 이건 또 이제 A4를 끌어들여 놓은 어떤 효과라고도 볼 수 있죠. 그 다음 다른 나이트 같은 경우는 또 이제 E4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폰 끌려 가고 나면은 이건 핀에 걸려서 좀 이제 위험해지는 상황이겠습니다. 뭐 가령 여기서 G4가 올라간다 그러면 그러니까 비숍 나이트 교환해버리고 나서 그러니까 E4를 뚫고 들어가면서 자, 이거는 흑이 그러니까 주도권을 가져가는 상황이겠죠. 자, 그렇다는 건 여기서 백이 어떤 결정이 좀 필요하다는 뜻인데, 여기서 이제 피로우자가 거의 한 40분을 고민합니다. 자, 지금이 이 경기에서 가장 좀 중요한 순간이었다는 걸 좀 이제 드러나는 부분이겠죠. 자, 그리고 피로우자의 결정은 폰을 교환하는 거였어요. 자, 이러면 상대 나이트에 대한 공격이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일단은 상대에게 수를 강요할 수 있겠고요. 근데 이렇게 되면 흑이 이 폰 구조적으로 뒤처진 폰 문제를 좀 해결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피로우자가 계획했던 거는 퀸 교환, 그 다음에 룩 교환, 그 다음에 비숍 나이트 교환이었어요. 자, 지금 대량의 기물 교환을 좀 왕창 하면서 지금 이 폰 구조도 좀 바뀌고, 그 다음에 경기 양상 자체가 좀 틀어졌거든요. 자, 지금 그 어떤 이 득과 실을 좀 따져보자면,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는 기물을 왕창 교환하고, 그 다음 상대 폰 구조를 망가뜨렸다는 거는 한 가지 좀 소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상대에게 비폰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퀸 사이드 쪽에서 그러니까 지금 당장 통작 폰이 하나가 있기도 하고, 또 이 약점 폰들을 공략하면서 이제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자, 근데 이제 반대로 이게 흑 입장에서도 뭐 소득이 없었던 게 아닌 게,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이제 뒤처진 폰 문제도 해결이 됐고, 자, 그 다음 상대가 결국 이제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했기 때문에 이 비숍상이라고 하는 이점을 그러니까 흑이 좀 챙겨갈 수 있거든요. 자, 이건 엔드게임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흑에게 조금 웃어주는 상황이다. 뭐 이렇게는 또 정리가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대량의 기물 교환을 했지만 아직도 이 E4에 대한 위협, 이건 남아있거든요. 자, 지금도 비숍과 나이트 교환하고 끌어들여놓고 나서 E4를 공략하는 플레이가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폰이 떨어지고 나면은 그러니까 흑도 자신의 폰 우위를 살려서 자, 이쪽에서 전진할 수 있는 충분한 또 기회를 가질 수가 있겠죠. 자, 룩이 먼저 D5 배치되면서 자, 간접적으로 이 부분을 수비합니다. 자, 지금은 이제 룩으로 그러니까 비숍을 때리는 경우의 수를 이제 만들면서 그러니까 비숍 나이트 교환되고 그 다음에 이제 E4를 잡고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룩으로 비숍을 때려서 이 핀을 풀고 그러니까 나이트를 잡겠다가 기본적인 아이디어죠. 자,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와 비숍을 이용해서 이 폰들을 제거하고 이 퀸사이드 쪽에서 확장하는 걸 그러니까 백이 좀 그 계획으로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근데 뭐 컴퓨터 평가로는 이제 흑이 또 F폰 전진을 하면서 그러니까 자신의 플레이를 하면서 어느 정도 균형을 또 그러니까 맞는다곤 해요. 자, 비숍이 먼저 이제 다른 쪽으로 빠져나가는 자, 모습이었고요. 자, 비숍이 비키면서 A5 폰은 일단 공격은 받지만 잡는 경우라면 비숍이 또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충분히 또 흑이 또 이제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나이트가 D5 칸 올라가면서 결과적으로 대각선을 좀 막는 형태로 경기를 풀어가죠. 자, 지금 또 비숍이 걸려있기 때문에 당장 E4를 공략할 수는 없고요. 자, 비숍이 B4에 들어가면서 자, 일단은 이 공격에서 빠져나갑니다. 자, 백은 여기서 이제 비숍을 B6 칸 집어넣으면서 다른 쪽으로 공략하죠. 자, 지금은 E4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사실상 뭐 없다라고 봐야죠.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 나이트를 교환하기에는 요거는 이제 흑이 조금 더 앞서가는 상황이 되겠어요. 지금 당장으로서 나이트 하나가 활동성이 거의 없는 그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후 F5 브레이크가 좀 힘들게 좀 위험하게 걸릴 수 있거든요. 뭐 가령 이제 나이트 뒤로 돌려서 이렇게 간다고 봐도 이 F5가 됐을 때 그걸 교환되고 나서 비숍이 대각선을 바꾸고 그러니까 공략을 또 시작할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비숍이 가면서 다른 쪽을 좀 노리는 형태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흑은 E4 폰을 잡았고 백도 A5 폰을 잡으면서 상대 비숍에 대한 위협을 걸게 됩니다. 자, 비숍이 뒤쪽으로 빠졌고요. 자, 나이트 B7까지 쫓아 올라가면서 일단은 상대 비숍을 괴롭히죠. 자, 비숍이 뒤쪽으로 빠지니까 A5까지 올라가면서 일단은 백이 조금 더 진전을 만든 그 상황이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백의 다음 타겟은 A6죠. 자, 지금 또 이제 비숍과 이 폰으로 잘 지켜놨기 때문에 나이트 가면서 A7, 그 A6 정도만 공략하게 되면, 자, 이거는 백이 괜찮은 정도의 주도권을 좀 가져갈 수 있는 그 모습이겠습니다. 근데 지금 흑도 통과폰을 확보를 했고, 이 다른 쪽에서의 반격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는 그 상황이겠습니다. 이후에는 서로 간의 구조를 좀 잡는 그 모습이었고요. 자, 나이트가 C7 칸 들어가면서 위협을 겁니다. 이러면 A6 폰도 공격하고, 그 다음 또 비숍과 나이트 교환이라는 또 이제 전략적인 위협까지도 같이 가진다고 볼 수 있겠어요. 자, 비숍이 빠져나가면서 킹에 대한 위협을 걸고요. 자, 그 다음에 룩이 B8 칸 가면서 나이트를 찌르죠. 자, 이러면 나이트가 뒤쪽으로 지금 빠지긴 쉽지가 않고, 자, 나이트가 앞으로 올라가는 그 상황이 됐습니다. 자, 지금 이 대각선에서 백이 이제 기물들 배치해서 그러니까 상대 진영을 마치 자신의 집인 것인 양 쓰고 있는 것도 흥미로운 부분이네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또 정확한 플레이를 하죠. 지금 나이트 밀어내버리고 나서 자, 나이트가 C5 칸 들어가거든요. 자, 이거는 이 나이트 위치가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봐야겠네요. 자, 이렇게 되고 나면 A6도 이제 지키고 있을 뿐더러 지금 얘가 중요한 칸들을 잘 커버를 해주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 나이트가 꽤 힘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 어느 시점에서는 비숍과의 교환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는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되고 나면 나이트가 지금 상대 진영으로 들어가긴 했지만 얘들의 위치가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이 비숍상을 좀 감당해야 되는 그 상황이 이후 펼쳐질 수 있다, 이렇게는 볼 수 있겠네요. 자, 비숍 C2가 들어가면서 룩을 한번 찔렀고요. 자, 룩은 지금 나이트를 지켜야 되는 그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숍이 B3 칸까지 체크를 하고 들어가죠. 자, 킹이 B1으로 일단 빠져나갔어요. 지금 뭐 A3 칸은 비숍 대각선 속이고, 그 다음에 A1 칸은 나중에 나이트 B3에 굉장히 좀 위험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킹 B1으로 빠져나갔고, 자, 또 이제 E4로 폰 전진을 시작하죠.
자, 나이트가 돌아오면서 위치를 잡는데요. 자, F5까지 되면서 이제 흑이 자신의 전개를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백이 나이트를 집어넣어서 이 A6 폰을 잡고, 그러니까 이쪽에서 올라가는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이제 백도 좀 수비를 해야 된다라는 뜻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G4가 올라가면서 이 구조를 망가뜨리려고 하죠. 자, 폰 교환되고 나서 이제 통과폰 확보하고 들어가는데, 자, 여기서 이제 피로우자가 자, 비숍 나이트 교환을 결정합니다. 자, 이거는 이제 상대에게 비숍상의 힘을 좀 이제 세게 만드는 부분이겠지만, 근데 지금은 체크 한번 하고, 그러니까 폰을 좀 잡아낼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백이 그래도 폰 하나 정도는 어느 정도 보상으로 얻어갔다라고는 볼 수 있겠네요. 자, 비숍이 뒤로 빠지면서 나이트도 공격하고 또 나이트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들을 자, 커버를 해줬고, 자, 나이트 C6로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여기서 나이트와 비숍 교환만 좀 하게 되면 이거는 백도 좀 안정권이거든요. 자, 근데 그걸 내줄 리가 없죠. 자, 룩이 가면서 갑자기 백 랭크 체크메이트 위협이 걸립니다. 자, 이거는 둘을 같이 걸었지만 하나는 빠져나갔고, 그 다음에 다른 하나까지도 달아난다는 뜻이죠. 지금 나이트가 가면서 마지막 행을 막긴 하지만, 근데 그거를 이제 비숍이 노리고 있어요. 이러면은 백이 발등에 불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근데 이 시점이 38번째 수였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피로우자가 2분 30초 가지고선 그러니까 정확한 이제 수를 찾아야 된다는 뜻인데, 자, 근데 또 피로우자는 피로우자였습니다. 자, 여기서 룩 체크하고, 자, 룩 B7으로 정확한 수순을 찾아내고 이제 40수를 채웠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나이트에 대한 공격을 이렇게 상대 비숍을 공격하면서 좀 빠져나갈 수 있는 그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 상황에서 36초가 돼 있다는 거는 이거는 6초 남았을 때, 그러니까 시계를 누르고 30초를 받았다는 뜻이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턴이 그 막스둘루한테 넘어가죠. 자, 막스둘루도 이제 1분 가지고선 이 40번째 수를 좀 빠르게 채워야 되는 그 상황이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이제 비숍과 나이트 교환이 되고 들어가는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가지 짚어보면, 여기서 이제 그 비숍이 가서 나이트 핀에 걸고, 그러니까 이 위협을 그대로 가지는 것도 방법이긴 하거든요. 자, 근데 이게 전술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백이 노릴 수 있는 게 나이트 체크 한번 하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룩이 공격을 받고 있긴 하지만 이게 킹이 가령 뭐 F6칸 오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나이트 체크 걸고, 자, 그 다음에 이 비숍을 잡는 플레이로 그러니까 백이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러면 비숍이 가서 룩을 잡더라도 나이트가 다시 가면서 잡아서 나이트 두 개 대, 그러니까 룩 싸움을 좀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모습이겠어요. 그러니까 피로우자가 그냥 단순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룩을 배치한 게 아니라 이 수순까지도 전부 다 보고 들어갔다, 이렇게 이제 평가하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선 조금 단순하게 일단 비숍과 나이트 교환 들어가는 모습이었고요. 근데 그럼에도 이거는 흑이 좀 괜찮은 그러니까 상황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결국 서로 간에 이 바깥쪽에 있는 그러니까 이제 통과폰 싸움인데, 근데 백은 지금 아직도 A6 폰을 잡는데 좀 지지부진한 가운데 이게 흑은 통과폰이 이미 확보가 돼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룩이 와서 이제 G4를 좀 노리게 되면 이제 다른 통과폰까지도 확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속도전에서 이거 흑이 조금 더 앞서 있는 그러니까 모습으로 평가가 되겠죠. 자, 흑은 킹을 먼저 F6칸 배치하면서 나이트의 움직임을 봉쇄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후 요 폰을 이제 잡으러 갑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40분 추가 시간을 또 받은 그러니까 모습이겠고, 자, 룩이 H4에 가서 이제 폰에 대한 위협을 걸죠.
자, 근데 여기서 피로우자가 룩을 B6칸 배치하는 자, 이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 2개 blunder 판정을 받으면서 자, 경기가 갑자기 요동치게 됩니다. 자, 백이 룩을 배치하면서 이제 A6도 공략하고 그 다음에 이제 킹과 같은 열에 또 위치를 하는 그 플레이긴 한데, 근데 이거의 문제는 비숍한테 잡힌다는 데 있죠. 자, 그리고 실제로 여기서 이제 막스둘루가 한 20분 정도 고민하고 자, 비숍과 룩 교환하고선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뭐 bluffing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상황이 백에게 좀 좋지 않았다라고는 어느 정도 좀 생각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단순하게 뭐 나이트를 뭐 B8이나 B4 그러니까 돌려서 그러니까 폰을 잡고 이 속도전을 하기에는 이건 흑이 조금 더 빠른 상황입니다. 실제로 컴퓨터 평가상으로도 이게 그러니까 흑이 앞서간다고 평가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뭐 컴퓨터 평가로는 이게 룩을 B8칸 배치해서 이 후면에서 상대 킹을 공략하면서 이렇게 이제 풀어가게 되면 균형이 맞는다고 하거든요. 자, 근데 이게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그렇게 보이지 않는 게 좀 현실인 것 같아요. 자, 지금 룩으로 가서 킹을 공격했고, 뭐 가령 킹이 이렇게 이제 이동하면서 룩을 때린다 그러면, 그러니까 나이트가 오면서 룩을 공격하는 형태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풀어가는 게 정답이라고 합니다. 지금 뭐 룩이 교환되고 나면은 상대 이 폰 전진을 좀 막아 세우면서 그러니까 균형을 찾을 수 있는 거겠고, 뭐 가령 이제 룩이 피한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제 체크를 하면서 그러니까 상대 킹을 또 괴롭히는 형태로 이 백이 오히려 좀 역전시키는 또 상황이 된다고 하고요. 근데 이제 왼쪽으로 나오는 경우에서도 이게 그렇게 명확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냥 체크하게 되면 이거는 그러니까 무승부로 간다고는 하는데, 근데 이거는 약간 그래 보이진 않는다라는 좀 인상이긴 하거든요. 자, 지금 같은 경우 킹이 이렇게 붙는다 그러면은 이건 포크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제 룩 교환을 강제시켜 버릴 테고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온다 그래도 이게 나이트 E5가 되면서 또 충분히 또 이제 어느 정도 플레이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 포지션 보여주고 나서 누가 좋은가라고 그러니까 사람한테 물어보면 당연히 흑이라고 대답을 할 거란 말이죠. 자, 왜냐면 흑은 지금 통과폰 가지고선 진전을 만드는 가운데 지금 백은 이쪽에서 어떤 작업을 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요. 자, 그래서 뭔가 현실적으로도 그렇고, 그러니까 피로우자가 마지막 승부수를 띄웠다, 뭐 이런 좀 의미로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컴퓨터는 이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자, 비숍 룩 교환이 그대로 들어갔고요. 자, 백이 이제 통과폰을 가지면서 이제 자신의 어떤 공격에 가속도를 붙일 수 있죠. 자, 게다가 또 나이트가 B8칸을 컨트롤 해주기 때문에 뭐 활용할 수 있는 전략적인 아이디어는 또 있겠습니다. 자, 룩이 H7 칸 가면서 이제 폰 전진을 일단 막게 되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흑도 전략을 바꿔야죠. 자, 지금은 G4 폰을 잡고선, 그러니까 지금 이 속도전으로 가게 되면 자신이 지거든요. 왜냐면 지금 백의 폰이 더 빠르니까요. 자, 그렇다는 거는 지금 기물에선 앞서고 있으니, 그러니까 상대 공격을 막는데 조금 더 집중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구조적으로도 이제 흑이 지켜진 통과폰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대 킹이 뭔가 공격에 적극적으로 활용이 안 되거든요. 왜냐면 이 폰이 그냥 전진해버리게 되면 그러니까 이거 수비가 안 되니까요.
자, 룩이 H7 칸 가면서 일단 좀 이제 수비적인 태세를 취하고요. 자, 백은 이제 C폰 전진해서 다른 친구까지 데려오려고 하는데, 자, 근데 여기서 정확한 수가 하나 나오면서, 자, 경기는 그대로 이제 흑의 손에 넘어가죠. 자, 룩이 D7 칸 가는, 자, 이 수가 킬러였어요. 자, 이게 그냥 이 모든 포지션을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룩 D7이 이게 되게 절묘하면서도 좋은 수거든요. 자, 지금 흑이 뭔가 실수할 수 있는 여지들은 몇 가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폰 전진을 서두른다 그러면, 자, 이거는 킹이 사각형 속에 들어가면서 얘를 좀 저지하는 형태로 그러니까 백이 풀어갔을 테고, 그러니까 혹은 여기서 킹이 그냥 따라 붙는다 그러면, 자, 이거는 오히려 전술적으로 또 패배하는 상황까지도 갔을 겁니다. 왜냐면 B7이 그냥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폰 주고 나서 포크하는 그러니까 이런 전술은 그러니까 뭐 체스 퍼즐에서 종종 나오는 그러니까 모티브기도 하죠. 근데 룩 D7이 되고 나면 이건 그러니까 백의 좀 다리가 확 풀려버리는 그러니까 상황이 되고 말죠. 왜냐면 킹이 끊겨버리거든요. 자, 이거는 F폰 전진이 굉장히 위협적이 된다는 뜻이고요. 자, 그 다음 또 나이트가 복귀할 수 있는 그러니까 좋은 칸도 확보하기 어렵겠습니다. 자, 지금 빠르게 F3로 좀 돌아와서 그러니까 폰을 공격하면서 상대도 묶어놓고, 그 다음 자신의 폰이 전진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야 되거든요. 자, 근데 룩 D7이 그 모든 걸 망치는 굉장히 좀 절묘한 수가 되게 됐네요. 자, 나이트가 B4를 경유해서, 자, 일단은 폰을 좀 막으려고 합니다. 자, 이러면 F2에서 일단 저지는 가능한데, 근데 그러니까 이제 흑이 킹을 가지고선 폰을 저지하러 가죠. 자, 결과적으로 킹이 따라 붙으면서 폰에 대한 자, 위협이 들어갔고요. 자, 룩에 대한 공격은 룩이 그러니까 다른 열로 그러니까 위치를 바꿔주면서 수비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킹이 C6칸 배치되면서, 자, 파란 막수둘루가 알리레자 피로우자에게 한국을 받아내게 됐습니다. 자, 3라운드가 끝났고 막수둘루만이 지금 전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00명이 넘게 출전한 대회에서, 그러니까 스위스 토너먼트에서 3라운드에 단독 선두가 나온다는 거는, 자, 이거는 어찌 보면 좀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근데 이 대회가 진짜 얼마큼 치열한지를 좀 보여주는 지금 순위표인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게 아직 초반 상황이기도 하고, 또 지금 7위까지 선수들이 2.5점으로 바짝 쫓고 있는, 자, 일단 모습이겠고, 그 다음 지금 20위까지만 나와 있지만 총 40위까지가 2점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후 맞대결이나 이런 걸 또 이제 고려한다 그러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뭐 상황이라고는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말 많은 것들이 걸려있는 대회다 보니까 이제 좀 보는 재미도 더 커지는 것 같은데, 자, 이후 또 순위 싸움도 굉장히 좀 흥미롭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